Tara, samahan niyo kami upang subukan ang mga instantfood dito sa Pinas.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도 편의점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한국에 먹방 하시는 분들 또는 해외 유튜버들이 편의점 음식을 먹는 영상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도 여기 필리핀의 대표 편의점인 세븐일레븐에 가서 여러 가지 음식을 사왔습니다. 우리 한국의 편의점에 비해서 다양한 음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필리핀 편의점 음식도 소개하고 가격도 알려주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필리핀 보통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서민, 중산층들이 많이 이용하죠. 특히 일반 직장인들도 간단히 점심, 저녁을 해결하는 곳이기도 하죠. 그래서 가격 비교도 해보고 평범한 직장인들은 어떤 걸 한 끼에 먹는지 얼마를 소비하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사온 음식을 소개하고 가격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음식은 소고기 카레카레 그리고 밥 이렇게 믹스, 약간의 야채도 보이네요. 요거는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요거는 가격이 한국 돈으로 2,100원 정도. 그 다음에 그 옆에 돼지 비엔포, 필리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아주 유명한 음식입니다. 야채 조금 하고 밥 포함해서 2,300원 정도. 그 다음에 이거는 닭다리, 그러니까 치킨 바베큐 밥, 그 다음에 소스 조금 해가지고 요건 가격이 2,000원이네요. 자, 그 다음에 참치 계란 오믈렛이에요. 밥 조금 들어가 있고 요거는 720원입니다. 요거는 좀 가격이 저렴하네요. 그 다음에 그 대표적인 거죠. 핫도그. 요거는 하나에 720원. 밑에 소스가 같이 드레싱 소스가 있네요. 케첩도 있고. 자, 그 다음에 그 옆으로 쇼파오. 요것도 필리핀 사람들이 참 많이 먹는 서민 음식이죠. 안에 여러 가지 재료들이 들어가 있어요. 어떤 거는 미트볼, 어떤 거는 치킨, 돼지고기 등등. 밑에 이제 소스 같이 있고요. 요거는 1,080원 정도 하나에. 그 다음에 그 옆으로 샌드위치, 계란, 햄, 치즈 들어가 있네요. 1,250원. 이건 좀 싸지가 않네요. 좀 비싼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컵라면, 이제 필리핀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거거든요. 컵라면. 그래서 한국 컵라면, 신라면 컵라면 있고, 그 옆으로 필리핀 사람들이 주로 많이 먹는 치킨 컵라면인 것 같아요. 가격은 많이 차이가 나네요. 필리핀 컵라면은 740원. 그 다음에 한국 신라면 컵라면은 1,600원이네요. 거의 두 배의 차이가 나네요. 많이 팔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필리핀의 편의점에도 한국 컵라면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와봤습니다. 그 다음에 저 음료로 저 위에 딜라이트, 요거는 이거 야쿠르트 같은 겁니다. 야쿠르트 같은 건데 사실은 이거는 일반 직장인들이 사 먹기에는 좀 가격 부담스러워요. 하나에 1,150원 정도 하니까요. 그냥 직원들이 먹고 싶어갖고 사온 모양입니다. 저도 가끔 먹어요. 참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한번 사와봤습니다. 우리나라 아이스크림하고 어떤가 싶어가지고 가격은 2,600원. 한국 저만한 아이스크림 얼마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필리핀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거죠, 아이스크림. 자, 그 다음에 커피 사왔습니다. 커피. 이거는 한국 돈으로 1,000원 정도 하네요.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던킨 도너츠. 하나에 600원 정도 합니다. 자, 이상 여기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찾고 직장인들이 먹을 수 있는 그 메뉴들을 사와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직원들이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자, 그러면 편의점에서 사온 음식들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어떤지, 가격은 어떤지 이미 말씀드렸죠. 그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let's eat.
Let's eat! But I want tuna omelette.
Favorite.
Is kare-kare.
네.
This one.
체니는 소고기 카리커리. 체니는 소고기 커리커리 들었고, 쿠카이는 <laughs> 계란 오믈렛 with rice.
My favorite, tuna omelette.
And liempo, pork.
돼지고기 liempo. 저 Philippines에서 많이 좋아하는 음식이죠. 자, 그러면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So, just can I ask, if Filipino ordinary workers, one time eating, for example, lunch or dinner, how much maximum budget?
Average, boss, maybe 70 pesos.
70 peso. 70 peso, 한 2,000원 정도? 아, 2,000원이 좀 안 되네요. 한 1,600, 700원 정도.
Kasi kapag nagtatrabaho ka, kailangan budgetin mo yung sweldo mo. Hindi lahat, baka napupunta na lang lahat sa pagkain, di ba?
Oo, kamahal.
Minsan, ano, yung 100, ano na, social na social ka na doon. Kasi yung minimum wage sa province, mas mababa compare sa Manila.
Mababa.
Province.
Province,
Minimum salary in province is minimum. Salary in province minimum.
like us, we work, we
Very low.
Very low.
live in Pampanga, so low minimum.
Different.
So now province like Pampanga, how much minimum salary?
Average 400.
460.
400?
460.
460?
Pampanga 400
400, right? Manila, I think.
Manila 540.
5 plus.
540 tas 460 ano, province rate.
But other company different.
Okay, I know.
Unlike,
그러니까 지방은 한국 돈으로 한 하루 최저임금이 법적인 게 한국 돈으로 한 10,000원 정도 되고요. 우리가 사는 마닐라는 조금 더 비쌉니다.
masarap yung
한 500원, 520페소 정도 하니까 한 만 한 3, 4천 원 되네요.
Yung baka parang pang
sauce niya. Medyo ano, hindi siya ganun.
그러니까 500, 하루 일당이 500페소라고 봤을 때 한 끼에 100페소 들어가는 거는 사실 조금 부담스럽죠. 500페소 받으면 그걸로 이제 집세도 내야 되고 집에서 뭐 전기세 등 다 내야 되고 살아야 되는데 차비도 있어야 되고 한 끼에 100페소. 그러니까 조금 2,500원 한국 돈으로 이건 좀 부담스러운 가격일 것 같습니다. 한 끼에.
Me, no, when I work in province, much better to save more money, I make baon.
Ano, doshirak.
도시락,
Save more.
Bring 도시락. 필리핀에도 그런 게 있네요. 이제 그런 비용을 좀 아끼려고 집에서 도시락을 싸간답니다. 그러니까 많이 절약되겠죠. 맞네요. Good. Yeah. How was taste? It's okay, good.
Yeah.
Masarap, boss.
Kare-kare, masarap.
Masarap. 그러니까 다행히 가격대가 좀 있어서 그런지 맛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양이 아주 작네요. 남자들이 먹기에는 조금 양이 작은 것 같네요.
Bisa tamang
Ang dami niyong pagkain.
Shina, can you show two cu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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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cup cup noodle, 컵라면.
Cup noodles. This one.
So can I ask? You know 신라면, right? All everyone, right?
Yes.
Now, 예, 신라면이 요즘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아네요.
Yeah.
자, chicken noodle 필리핀 컵라면 is price is 30 or
31.
31.
31.
Yeah.
그래서 한 700원 정도 하고요. 신라면 is cup noodle is 7, 6, 69, 70에서 두 배 정도 하는데, 오케이.
69. Double price.
You can buy 신라면 cup noodles. You can buy.
You can buy if salary day.
Oh, salary day.
<laughs> Salary day, you can eat this one.
But ordinary day, you cannot.
Yeah, ordinary day.
You just, we go just chicken,
So,
This one, like merienda.
ano, siopaw.
how compare, why very expensive thin noodle, 신라면, 컵라면, why buy that?
Very expensive.
Almost taste too.
Because this more chili. <laughs> Joke, joke, joke.
<laughs> Because ano, transport pa, di ba?
Export.
Export. Oo, export food.
Export. And this is, ano, Philippine
Filipino.
In budget also.
So it's front. What about hot dog and siopao?
This one like, ano kasi, snacks.
snacks, merienda.
For example, after lunch, and then we,
2 to 3, after 2 to 3 hours.
usually in the office, they have also, ano, snack time. 30 minutes, so they will, oh, very easy to eat, diba?
Snack time and lunch.
So, siopaw and this one, and sandwich.
Yeah, you can bring only to your
Like, you can bring anywhere naman.
Kung nagmamadali ka,
And cheap also. And if you're in hurry, hurry also, very hungry, you need to choose this one or siopaw.
oo, kasi ang hirap kumain ito.
Oh, which is this one, only seconds eh.
talaga man
그 외에도 어쨌든 그 필리핀 직장인들이 먹는 음식들 가격대가 많이 있는데 오늘은 세븐일레븐에 있는 음식을 좀 사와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한국에 비해서 가격이나 종류가 어떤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필리핀 직장인은 보통 한 끼에 한국 돈으로 한 1,000원에서 한 1,200, 300원 정도 쓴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도 오늘은 우리도 한번 필리핀 그 편의점에 가서 다양한 음식들을 사서 먹어보고 가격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우리 영상 봐주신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케이.
구독!
좋아요.
Alarm!
Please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Bye.